예, 첫 번째, 이 분노. 예, 여러분들은 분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화 없는 분 없겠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화는 아, 어느 순간에 훅 들어오는데요. 어떤 사람은 주로 바깥으로 공격적으로 나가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때는 사람은 주로 나를 공격해서 내가 우울해지고 어, 왠지 모르게 이렇게 살아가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되는 그러한 감정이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이 살레시오 성인은 이 분노를 이렇게 표현했네요. 분노는 마치 뱀과 같아서 뱀이 작은 틈이라도 쑤셔 넣으면 쉽게 들어갈 수 있듯이 분노 역시 틈새만 주면 곧 그 사람을 지배한다. 그러니까 화는 아, 내본 사람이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화를 아, 이 강도가 점점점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심지어는 내가 화를 내는 건 어떻게 보면 화를 내는 예행 연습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건 뭐냐 하면 화는 내면 낼수록 더 화가 더 많이 나게 돼 있어요. 그렇다고 화를 억압해야 되나? 그건 아니고요. 그렇다면 이 화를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부분을 우리가 좀 고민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분노. 진짜 이 화가 불 같죠? <laughs> 불처럼 일어나는데요. 음, 언제 우리가 화가 날까요? 음, 저는 화날 때 제가 원하는 것이 어떤 틀이 있어요. 이렇게 해야만 한다라는 당위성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 당위, 어, 당연한 건데 당연하게 돌아오지 않을 때. 그러니까 뭐냐면은 나만의 신념이 화를 내게 하는 것 같아요. 반드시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신념. 그리고 저의 감정을 다른 사람에게 강요할 때도 있어요. 나는 이렇게 하는데 너는 그게 뭐야? 근데 이건 자칫 잘못하면은 나의 신념, 나의 감정을 다른 사람에게 요구하는 건 폭력일 수도 있거든요. 사실은 그 사람의 행동이 잘못된 것 같지만 그 사람의 말이, 그 사람의 반응이 나의 신념과 감, 나의 감정에 비추어 봤을 때 잘못된 것 같지만 다 이유가 있거든요. 예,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화내는데도 이유가 있지만 상대방도 이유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유에는 늘 이렇게 생각, 어떤 신념이 동반하고, 그리고 그 신념 안에는 나만의 또 어떤 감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내 감정을 돌아보는 연습도 필요할 것 같은데요. 근데 이렇게 부정적인 이런 나의 분노, 분노가 또 다른 분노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분노에 이런 공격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갈 정도의 분노를 쏟아낼 때는 그것이 바로 반복이 되면 그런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분노의 표출은 점점 나를 경직되고 굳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화를 많이 내는 사람들은 그 얼굴 표정이 보여요. 어, 물론 모두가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대부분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나이가 들면 그 얼굴에 책임을 져라 이런 이야기도 있잖아요. 이 화난 감정을 그러니까 내가 억지로 하지 말아야지가 아니라 내가 화나고 있다라는 것만 의식을 해도 내가 지금 누군가를 공격하고 있구나, 내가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고 있구나, 다른 사람을 불편하게 하고 있구나, 요, 요런 의식만 해도 굉장한 변화가 오긴 옵니다. 그래서 화를 내는 이유 중에 하나는 네 탓이다. 네 탓. 예. 그리고 그걸 정당화시켜요. 네가 이러기 때문에 그래. 또 하나는 아, 그러다 공격적으로 나가잖아요. 네 탓이다. 그리고 또 내 탓이야 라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이 이제 조금 그 탓을 나한테 돌리니까 어때요? 아, 억압이 되고 우울해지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두 가지가 양면성이 있는데, 사실 화를 내고 나면 돌아오는 것이 뭘까? 결국은 관계는, 관계도 힘들어지죠. 내 정서도 부정적으로 기울어지죠. 에너지도 다운되죠. 우울하죠. 불안. 돌아와서 좋은 게 하나도 없긴 해요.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나는 이 감정을 또 나도 나를 보살펴주고, 내가 화낼 때도 이유가 있으니까 나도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남의 이유를 살피기도 해야 되겠지만 우선 첫 번째는 내가 왜 화를 냈을까 라는 것을 성찰해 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고요. 이 화를 내다 보면, 제가 화를 내다 보면 자꾸 더 큰 화, 더 큰 화로 간다고 했는데, 음, 이런 분노 습관이, 음, 내 안에 있는 그 건강한 면역 세포를 파괴시키기도 해요. 그래서 불안한, 이 분노가 많으면 스트레스가 쌓이고 불안해지잖아요. 그러면 신체의 증상까지 오잖아요. 막 두통이라든가 소화도 안 되고 여러 가지 질환으로 오는데, 그건 왜냐하면 내 안에 있는 내 몸을 지켜주는 면역세포가 파괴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면역세포가 파괴가 되면 쉽게 나의 약한 그 건강에 있어서 약한 부분이 이렇게 증상으로 나타나죠. 어떤 그 미국의 그 존스 홉킨스대 연구팀에 의하면 화를 잘 내는 사람은 오십오 세 이전에 심장병이 생길 확률이 높고요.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세 배나 높대요. 높다고 합니다. 심장마비에 걸릴 가능성도 다섯 배가 높은 거죠. 예, 꼭 이런 병 때문에는 아니지만 내 마음을 돌보기 위해서라도 이 분노 감정은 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하나 이야기가 분노 감정이 반드시 분노 행동으로 가라는 법은 없거든요. 감정을 억압해서는 안 되겠지만 이 분노 감정을 아, 행동과 정당화시킬 수는 없어요. 살레시오 성인은 음, 이 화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바로 예, 온유함으로, 온유함으로 다스려라. 아, 온유함으로 다스린다. 살레시오 성인이 살았던 그 시대에는 온유함이 엄청난 성덕이다라는 생각을 안 했어요. 온유함은 그냥 여성스러운 언어고 여성스러운, 여성스러운 덕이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살레시오 성인은 이 온유함, 어떻게 보면 온유함이 모든 덕의 최고의 덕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돈보스코가 우리 청소년을 교육하는 저희들에게 이 온유한 덕을 살아야 된다고 강조한 이유가 음, 특히 예, 청소년들, 특히 정서적으로 취약한 사람들, 특히 어, 그 열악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는 온유함이 가장 중요한 덕이고 선물이다. 그래서 온유함은 어떻게 보면 신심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살레시오 성인이 이렇게까지 이제 표현을 하는데요. 어, 슬픔과 고통의 중심에서 온유함을 간직하는 사람, 바쁜 수많은 일상사와 가지각색의 활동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간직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거의 완벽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이게 정말 쉬운 것 같지만 쉽지는 않아요. 우리가 가장 힘들 때, 온유함을 잃을 때가 슬프고 고통스러울 때. 슬프고 고통스러울 때 아, 다른 사람이 안 보이거든요. 내가 중심이 되거든요. 그리고 바쁠 때 누군가 와서 말을 걸기만 해도 딱 이렇게 신경이 곤두서잖아요. 그 바쁜 순간에도 평화와 기쁨을 간직하는 사람. 그러니까 내가 성인이냐 아니냐는 바로 이 말씀에 다 달렸다고 봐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성인이다, 저 사람 성인이야 할 때 바쁠 때 친절한 사람, 그리고 이렇게 슬픔과 고통 중에 있는데도 늘 평온한 사람. 아, 저 사람은 정말 성인이구나 라고 봐도 된다라는 거죠. 그런 사람은 완벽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 자신이 아, 어느 정도 성덕이 있느냐 없느냐라는 거를 한번 잣대를 두고 보려면, 내 자신을 테스트하려면 바로 바쁠 때, 그리고 고통스럽고 슬픔에 가득 찬 일이 생길 때, 이때 나의 행동을 보면 알아요. 예, 저도 쉽지 않아요. 저도 바쁠 때 막 뭔가 일을 하고 있는데 누군가 들어오면 아, 빨리, 이, 빨리 용건만 말하고 가지. 이런 표현은 안 하지만 속으로는. 근데 어떤 데 쳐다보지도 않고 일하면서 무슨 일 때문에 오셨어요? 이럴 때도 있거든요. 예, 사실 이런 작은 순간을 놓치면 안 된다는 거죠. 성인이 되려면 바로 이런 작은 순간, 작은 일상을 놓치지 말고 바쁠 때일수록 더 친절하게, 아, 오셨어요? 네, 어떤 일로 오셨어요? 더 잘 들어주고 친절하게 대해주라는 거죠. 그러면 내가 어느 정도의 성덕에 이르렀다고 자신감을 가져도 됩니다. 예. <laughs> 그런 부분에서 자신감 가져도 되고요. 그래서 온유함이라는 거는 음, 정말 우리가 생각하기에 뭐 얌전하고 결단력이 없고 약하고 만만해 보이는 게 온유함이 절대 아닙니다. 온유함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워라. 그러니까 이 온유하고 겸손한 예수님의 마음으로는 모든 것을 다 짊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온유함이 굉장히 강한 덕인 거죠. 그러니까. 예, 이런 많은 순간 안에서 온유함으로 가도록 제 자신을 계속 오늘도 내일도 아, 이렇게 인도해 나가는 것이 중요한 것 같은데요. 살레시오 성인이 온유함을 또 강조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음, 우리는 모두 다 부족하다. 우리 모두는 한계가 있다. 너도 나도. 그래서 온유해야 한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는 모두 아름답고 선하다. 예. 그래서 우리 모두는 선하게 창조되었다. 예, 하느님께서 그렇게 만들어주셨죠. 그래서 더 친절하고 온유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온유함과 유아로움은 바로 우리에게 행동으로 가게 하는 강한 원동력, 에너지가 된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온유함은 우리 살레시오 성인의 표현을 빌리자면 온유함은 사랑의 꽃이고 수많은 덕 중에서도 가장 아름답고 뛰어난 덕행이다. 온유함이 진정한 신심이다라고 표현합니다. 예, 온유함은 사랑의 꽃이다. 그러니까 덕 중에 가장 아름다운 덕이 온유함. 영어로는 gentleness, sweetness 이렇게 표현도 하는데요. 예, 우리가 친절하게, 부드럽게, 예, 언어와 행동이 함께 따라간다면 내 마음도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예, 화를 내고 편한 사람 없잖아요. 돌아서면 괜히 후회되잖아요. 근데 그런 상황 안에서도 친절하게 대할 때, 와, 내가 뭔가 해냈구나. 아, 역시 내 안에 예수님께서 나를 도와주셨구나. 음, 이런 생각으로 더 자신감이 생기고 더 온유해지고 더 친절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온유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첫 번째는 일단 간절히 원해야 됩니다.
원하지 않으면 안 돼요. 예수님께서는 청하라고 늘 말씀하셨어요. 그냥 저절로 알아서 해주시는 게 아니에요. 근데 온유하고 싶다. 분노가 일렁일 때마다, 화가 날 때마다 주님, 저 온유하고 싶어요. 저 친절하고 싶어요. 저 부드러운 사람이고 싶어요. 그래서 이걸 계속, 어, 제 안에서 간절하게 원하는 마음을 불어넣어줘요. 그 저는 온유한 게 참 좋다. 예. 그래서 이게 화가 날 때는요, 그거는 나를, 내 안에 있는, 아, 어떻게 보면 어린아이가 나를 도와달라는 하나의 사인이거든요. 아, 나 너무 힘들어 라는 사인이거든요. 그럴 때, 아, 이 내면의 이 힘든 아이를 보듬어주면서 주님, 저 도와주세요. 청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나의 이 화나는 감정을 바라보고 만나야 합니다. 내가 이 분노의 감정이 어디서부터 나왔을까? 이 분노의 감정 이코로 나는 아니라는 것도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화, 아이들이 화내고 짜증내면 너 왜 화내? 이게 아니라 네 안에 화라는 감정이 들어갔구나. 내 안에 화라는 괴물이 들어갔구나. 라고 이렇게 분리시켜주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 그래서 아, 나는 화나는 사람, 나는 짜증내는 사람이 아니라 화가 어느 순간 내 안에 들어왔다. 그러니까 이 화를 거울에 놓고 바라보는 연습. 온전하게 진실하게 만나는 연습. 그리고 물어보세요. 이 분노 감정에게. 도대체 나는 왜 화를 낸 거야 아까? 도대체 나는 왜 아까 소리를 지른 거야? 스스로에게 부드럽게, 나에게도 부드럽게 친절하게 물어봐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나의 이 불안, 분노 감정과 나의 나라는 내 안에 계신 예수님과 마주보게 돼요. 음, 이렇게 마주볼 때 멈춰서 나의 이런 부정적인 감정을 이렇게 객관적으로 바라볼 때 예수님께서 내 안에 꿈틀거리고 대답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때 어느 순간에 굉장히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평화로울 때가 있어요. 그때 바로 예수님께서 내 안에서 활동하시고 있는 것들 제가 느낄 때입니다. 사실 예수님은 언제나 활동하시고 내 안에 살아계시는데 내가 그 예수님을 활동하고 살아계시도록 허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때가 언제냐? 마음이 닫혔을 때. 마음이 닫혔을 때. 에너지가 방전됐을 때. 그때 예수님도 같이 아무리 움직이려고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친절하게 돌보기. 예, 내 자신을 이 부정적인 감정, 이 분노의 감정을 아, 따뜻한 시선으로 친절하게 예, 돌봐주는 것. 그리고 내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고 내가, 내가 겸손해지고 낮추면 더 내려갈 곳이 없어서 더 기쁘다 이런 말도 있어요. 아, 이게 쉽지는 않겠지만 다른 사람이 나를 낮추면 기분이 나쁘지만 내가 스스로 낮추면 아, 굉장히 평화로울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마지막에 이런 분노의 감정의 노예가 되지 않기. 분노의 감정 이코로 분노 행동이 아니라는 거. 그래서 분노 같이 분노의 감정이 일어나서 같이 화를 내고 막 공격적으로 할 때는 이미 내가 노예가 된 상태잖아요. 너무 품지도 억압하지도 않고 분노가 이끈 대로 휩쓸지도 않고 분노 감정과 새로운 관계를 맺으려고 노력하는 것. 분노는 아, 일단 내 안에 들어왔고 그렇지만 이 분노 감정은 내가 아니기 때문에 얼마든지 나와 거리를 두고 마주하면서 대화하고 친절하게 보듬어주는 이런 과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이 온유함에서 살레시오 성인은 이 마지막으로 제가 살레시오 성인 말씀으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음, 온유함, 우리는 모두 한계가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에게 다 온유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친절하고 온유한 사람은 늘 다른 사람과 진짜 진정한 관계를 맺고 사는지 자주 성찰합니다. 진짜 내가 다른 사람과 진정한 관계를 맺고 있는지 성찰을 하면 온유한 사람이 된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매일 저녁 내가 만약에 오늘 화를 내고 누군가에게 상처를 줬다면 매일 저녁에 나는 내 감정을 들여다보면서 이 분노 감정을 토닥여주고 보살펴주고 친절하게 대해주고 그리고 화해하고 그러면서 그들과 진정한 관계를 맺게 되면 아, 우리의 마음 영성을 살아가는 첫 번째 입문을 통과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일 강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이 강은 불평과 걱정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과 긍정의 영성, 만족감을 얻을 수 있는 긍정의 영성과 그리고 걱정을 기도로, 기도의 영성으로 바꾸는 그러한 살레시오의 마음 영성의 길을 또 걷도록 하겠습니다. 제이 강 잠시 후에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